운동이나 등산 그리고 자전거를 탈다가 팔꿈치가 탈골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때는 병원으로 빨리 가야 맞지만 그럴 상황이 안 될 때 응급처치 방법을 숙지하십시오. 팔꿈치가 탈골되면 팔을 움직일 수조차도 없고 굉장한 통증이 유발됩니다. 이럴 때는 단 둘이 있을 때, 만약에 보조자가 있으면 도와주면 좋은데 주로 두 명 있을 때 응급처치 방법입니다. 먼저 시술자가 빠진 탈골된 팔꿈치 뼈, 그 척골 뼈에다가 이 모지를 강하게 압박을 합니다. 그리고 이 방향으로 강하게 밀어줍니다. 이미 탈골에 대해서 튀어나와 있는 상태인데 강하게 밀어줍니다. 그런 상태에서 통증이 좀 따르지만은 환자는 팔을 최대한 위로 들어줍니다. 그래서 왼손을 밀어서 이렇게 계속 밀어주면 됩니다. 상당한 통증이 따르지만 환자가 통증을 참을 수 있는 정도에서 시술자는 모지로 강하게 밀어주고, 자, 서서히 올려보세요. 그렇죠. 이런 방법으로 너무 통증이 심하면 다시 조금 내리고 또 강하게 밀고 또 위로 올려보세요. 손을 위로 쭉 올려보세요. 더 더 더 더 하다 보면은 탈칵 들어가는 순간이 나옵니다. 이때 기본적으로 탈골된 것이 맞춰집니다. 이렇게 탈골이 맞춰지게 되면은 누워있는 상태로 서서히 팔을 들어주면서 다시 신전을 시켰다가 제자리, 다시 더 돌리면서 신전을 시켰다가 제자리, 또 다시 돌리면서 신전을 시켰다가 제자리를 반복해 줍니다. 마지막으로 이 팔 안쪽에 있는 근육을 좀 이완시켜 줘야 됩니다. 그러기 위해서 팔을 세워서 최대한 손목을 꺾고 뒤로 안쪽으로 손목을 제껴줍니다. 그리고 스트레칭을 최대한 시켜줍니다. 그러면서 환자한테 팔을 이렇게 손목을 약간 돌리는 힘을 주게 합니다. 십 초 정도 힘을 주게 합니다. 힘을 줘보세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십 초. 그런 후에 힘을 모두 빼게 하고 다시 뒤와 안쪽으로 돌려서 안쪽에 있는 이 굴곡근들을 충분히 이완시킵니다. 이완시킨 상태에서 십오 초를 기다려서 여기가 이완될 때까지 기다려주고, 이러한 방법을 이 회 정도 해주시면은 우선 팔목이 탈골된 거에 대한 응급처치가 끝납니다. 이런 후에 바로 시간이 될 때 병원으로 가서 마지막 진료를 받으시면은 훨씬 빠르게 팔을 회복시킬 수 있습니다.